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시대의 지킴이 뽀식이 이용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여름밤의 꿈처럼 우리에게 너무나 기분 좋은 승전보를 전해준 파리올림픽이 이제 모두 끝이 났습니다. 메달을 딴 선수들은 물론이고요. 메달을 따지는 못했지만 최선을 다한 대한민국 선수들과 코치진 모두 우리 대한민국을 빛낸 영웅들입니다. 맞지요? 네! 그럴 때는 박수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파리의 영광은 당분간 계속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파리 패럴림픽, 파리 패럴림픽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잠 못 자는 밤이 되겠죠. 자, 우리나라에서는 모두 여든세 명의 선수가 출전한다고 하는데 장애를 극복하고 메달에 도전하는 우리 선수들 계속 응원의 응원을 계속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당연히 해주시겠죠. 자, 그러면 파리 올림픽의 열기를 이어받아 울산시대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출발합니다. 울산시대 출발! 네, 한 주간의 뉴스를 순위로 정리해보는 랭킹 뉴스 시간. 보고 싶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울산 소식을 아주 그냥 맛깔나게 전해주는 이 여름의 더위를 식혀주실 김다운 아나운서 어디 계세요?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랭킹 뉴스 김다은입니다. 올림픽에서 전해진 메달 소식만큼이나 울산 소식 기다린 분들 참 많으시죠? 지금부터 제가 키워드로 정리해드릴게요. 오 위는 붕괴입니다. 갈수록 줄어들던 울산 인구가 지난달 결국 백십만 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천십오 년 백십칠만여 명으로 정점을 찍은 울산 인구는 지난달 백구만 구천구백여 명으로 집계되며 십팔 년 만에 백십만 명 선이 붕괴됐는데요. 특히 청년층이 울산의 인구 감소를 주도하는 만큼 양질의 일자리와 문화관광 분야 확대 등 떠나는 청년들을 붙잡을 특단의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계속해서 사 위는 새 단장입니다. 울산과학관 들꽃 학습원이 팔 개월간의 본관 건물 새 단장을 마치고 재개관했습니다. 지난 이천일 년 문을 연 울산 들꽃 학습원은요, 우리 들꽃을 식재하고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친환경 생태교육기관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다음 달부터는 자연 친화적인 환경을 만들기 위한 주제별 식재원과 생태 소공원을 조성하는 공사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삼 위는 운영입니다. 울주군이 이달 말까지 야외 무더위 쉼터 등지에서 생수 냉장고를 운영합니다. 무더위에 대비한 생수 냉장고는 작천정 공원과 자드락숲, 문수산 등산로 입구 등 모두 일곱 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오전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냉장고에서 누구나 무료로 생수를 꺼내 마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수분 섭취가 꼭 필요할 때 많이들 이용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취임입니다. 국가대표 수장으로 자리를 옮긴 홍명보 감독에 이어 김판곤 감독이 울산의 제십이 대 사령탑으로 취임했습니다. 지난 십 일 대구 에프씨와의 경기에서 데뷔전을 치른 김판곤 감독은 K리그와 코리아컵을 모두 우승해서 처용 전사에게 기쁨을 주겠다는 각오를 밝혔는데요. 김판곤 감독은 선수 시절 천구백구십이 년 울산에 입단해 울산의 첫 정규리그 우승을 함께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주 일 위는 개막입니다. 배가 고픈데 배달이 안 되는 지역이어서 허기를 참았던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었을 텐데요. 이제는 더 이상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울주군이 사람 대신 드론으로 음식 배달을 시작하면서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일이 오는 삼십 일부터는 현실이 될 전망인데요. K-드론 배송, 이 놀라운 사업의 내용은 관계자를 만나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은이었습니다.
네, 모두가 궁금해하는 뉴스를 아주 자세히 확실하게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퀴즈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여러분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화면. 네, 자, 배달 앱으로 음식을 이제 주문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저 음식이 가득 든 상자는 지금 드론에 실리고 있는데 어디로 갈까요? 자, 이제 하늘을 날아가고 있습니다. 정답은 어디로 갈까요? 정답은 바로 영남 알프스 간월재입니다. 네? 믿을 수가 없다고요? 이제 며칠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산이 아무리 첩첩산중 가로막고 있어도요, 그 맛있는 후루루루룩 상상만 해도 맛있고 먹고 싶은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짜장면, 이 짜장면도 시켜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 증명하기 위해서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자, 간월재 짜장면 배달 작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김수경 주문관 나오셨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인사 말씀.
네, 안녕하십니까. 울주군 신성장개발과에서 근무 중인 드론 전담 주무관 김수경 주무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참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굉장히 날씬하시네. 예. 드론으로 이렇게 올려도 부담스럽지 않은 몸매를 가지신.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저는 드론이 못 들 것 같아, 저를 싣고. 야, 그런데 말이죠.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묻겠습니다. 영남 알프스에서 배달된 짜장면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사실입니까?
예, 사실입니다.
이거, 이거 심각한 얘기입니다. 지금 이거.
네네.
이 먹는 게 심각한 게 아니라 거기까지 이게 배달이 된다는 자체가 심각한 겁니다.
네네. 네.
드론으로 음식 배달을 해야겠다. 이런 계획을 시작한 계기가 있다면 뭡니까?
네. 울주군에서 이제 오디세이라는 행사를 한번 간월재에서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근데 예, 오디세이에서 했는데 거기가 이제 가을철이다 보니 너무 추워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싶은데, 예, 예.
어디 있어요? 예. 예. 춥죠.
그런 것들을 계기로 해서 여기도 배달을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울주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악 지형이나 이런 곳에는 못 가는 곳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그런 곳에는 드론이 가면 효과적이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니, 제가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건 이해가 가지만, 아니, 주무관님이 그런 생각을, 오, 그렇습니까? 해발 천 미터에 가까운 간월재에서 따뜻한 음식을 배달시켜 먹는다. 일단 취지는 좋아요. 그런데 솔직히 음식이 제대로 배달될지 딴 곳으로 갈지 기다리다 지칠 수밖에 없을지 그 의문이 들긴 하거든요.
네네. 어, 간월재 자체가 날씨가 변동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예, 예, 악천후도 있고 이렇다 보니 저희가 여기 배송을 하기 위해서 한 일 년간 검증을 거쳤습니다.
엄청난다며요, 거기는. 네. 일 년 동안 벌써 이 검증이 거쳐진 거예요?
예, 예. 미리 한번 날아가 보고 거기에서 바람이 어느 정도 세게 불 때는 못 난다.
어.
이런 것들이 있어서 한 초속 십 미터 정도가 날면 불가능할 것 같다.
이야.
비가 올 때는 또 불가능할 것 같다. 이런 것들을 하고 최적 경로를 저희가 뽑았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자동 비행을 해서, 어, 움직일 수 있게끔 실수가 나지 않게끔 위험 요소도 배제를 하고 그렇게 비행 실증을 다 검증을 거쳤습니다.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외국 갈 때도 이 비행기 네. 자체도 자동 경로로 딱 입력시켜 놓으면 그다음부터 조종을 안 해도 지가 알아서 간대요.
예, 예, 예. 네네, 맞습니다.
야, 그게 드론에가 이제, 음, 드론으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다, 많어.
네네.
자, 사실 기술하면 대한민국 그중에서도 네. 울주 아니겠습니까?
네네.
먼저 앞장서서 간다.
네네.
에? 이거 군수님도 적극적으로 밀어주십니까?
최고의 응원단장이십니다.
군수님이.
네네.
키다리 군수님.
<laughs> 네, 맞습니다.
에? 와, 드론도 제일 먼저 볼 거예요.
맞습니다.
키가 크셔가지고.
네네.
<laughs> 자, K-드론 배송 사업을 시작하기 전까지 많은 실증을 거치면서 기술을 쌓아왔다고 하는데 우리의 기술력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직접 여러분 눈으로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보이죠? 아, 떴어요.
멀리서 커다란 드론이 노란색 상자 더미를 들고 날아갑니다. 상자 안에 든 건 방사능 오염이 발생한 지역에 활용할 각종 방호 장비들. 오십 킬로그램의 물품을 실을 수 있어 눈이 왔을 때 염화칼슘을 살포하거나 농지에 비료를 살포할 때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시와 울주군은 지난 삼월 드론 실증도시로 선정된 이후 지역 특성에 맞춰 개발한 드론 등에 대한 실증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우와.
영남 알프스 등에서 발생하는 산악사고에 대비한 드론도 마련됐습니다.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고 인공지능 시스템으로 사람, 사물, 산불 등을 효과적으로 찾을 수 있습니다. 테러 드론을 무력화하거나 높이에 맞춰 방사능 오염도를 확인하는 기술을 갖춘 드론도 선보였습니다.
예, 영 점 영.
드론은 인공지능 관제 시스템으로 제어되고 자동적으로 생성된 경로에 따라 자율적으로 비행합니다. 울산시는 관련 드론 기술이 앞으로 추진해 나갈 도심항공 교통사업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런 세상에 살, 살고 있다는 자체가 전 감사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상상이나 해봤겠습니까? 어, 드론으로 배달이 된다는 게. 이야, 참. 영상을 보니까 음식 배달뿐만 아니라 드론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뭐, 엄청나게 많은 것 같은데, 간단하게 뭐 또 소개해 드릴 만한.
네네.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울주군의 환경이 좀 특수하다 보니 원자력, 네, 원자력 발전소라는 이런 특수한 환경이 있습니다.
예. 아, 산도 많고, 그렇죠. 음.
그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방호장구 배송, 뭐 그다음에 방사능 측정 이런 것들이 있고, 그 이외에 주민들 생활에 밀접하게 적응을 하면 이제 범죄 예방, 예, 이런 것들도 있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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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에 산불을, 산불이 나면 너무 제, 제, 대, 그 대형 재난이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산불 감시, 그리고 주민들의 이제 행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때는 보면 이제 인파가 너무 많이 몰려서 사고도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런 감시, 안전 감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어. 맞아, 맞아. 음. 기술력은 증명이 됐습니다, 일단은.
네네네.
그러면 언제부터 어디에서 드론을 배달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까?
네. 이번 달 팔월 삼십일부터 예, 예.
팔월 삼십일일.
저희가 배달점 삼 개소를 구축을 했습니다. 작천정, 그 다음에 복합 웰컴센터, 그 다음에 진화 공영주차장이라는 삼 개소에서 이제 배달을 받을 수 있는, 예, 예, 출발을 합니다.
음. 오. 출발을 하는 거예요? 음, 대박이다.
출발을 해서 받을 수 있는 장소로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간월재, 그 다음에 별빛, 달빛, 등억 야영장, 그리고 울주 종합체육공원 뭐 이런 곳들이고, 이제 서생 쪽으로 가면 진하해수욕장, 솔개해수욕장, 그리고 예, 해수욕장에서도 받을 수 있고, 그다음에 대바위 솔개 송정공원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야. 응. 해수욕장.
그런 공원, 그다음에 송정항, 이렇게 해서 전체 열다섯 개소 정도에서 배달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때는 이런 광고가 유행했죠. 바다에서 짜장면 시키신 분 이러면서 창명이가, 우리 후배가 이창명이가 그런 게 있었는데 음, 음.
네. 네네.
이제는 드론에서 드론에서
네네. 네, 맞습니다.
아, 참. 팔월 삼십일.
예, 팔월 삼십일부터 뭐 음식, 음료, 뭐 여러 가지 위험할 때는 응급의료품까지 이렇게 받을 수 있게끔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오. 그래요. 이제 음식은 이제 제가 먼저 시켜 먹어요. 혹시 간짜장도 됩니까?
됩니다.
간, 삼선 간짜장. 어, 맞습니다.
됩니다.
자, 그렇다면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예, 앞에 아까 설명에 나왔다시피 이제 배달 전용 앱이 있습니다.
네. 앱이 있죠.
예, 일반 이제 배달 앱과 유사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음. 자기가 받을 위치를 설정을 제대로 해 주셔야 됩니다. 그 위치를 설정해 주시면 음, 주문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음.
카드 결제나 이런 걸로 결제를 하시고 배송을 시키면 되는데 음.
오호.
주의할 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뭡니까, 주의?
무게가 일 회 삼 킬로그램가 한계입니다.
삼 킬로미터.
네, 삼 킬로그램. 네, 그리고 배송료는 삼천 원 정도이고요. 그래서 요것만 잘 지키시면 배달 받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오.
많은 부분에서 진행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남 알프스 구석구석까지 음식과 물건을 전달할 K-드론 배송. 아무쪼록 안정적으로 정착되길 바라겠습니다. 드론 배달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론 배달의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